상대편의 잘못은 즉각 법적 조치하고 범죄자란 용어도 서슴없이 입에 올렸던 한동훈 대표. 이번엔 왜 다른 겁니까? 불법 개혁과 내란보다 더 시급하고 엄중하게 다스릴 범죄 혐의가 있습니까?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계엄이다. 그런데 탄핵은 막겠다. 궤변입니다. 위헌적인 계엄을 옹호하려는 것이 절대 아니다. 그런데 탄핵은 막겠다. 역시 궤변입니다. 궤변의 정점은 바로 이 발언입니다.
당 대표로서 이번 탄핵은 준비 없는 혼란으로 인한 국민과 지지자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통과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준비 없는 혼란을 일으킨 것은 누구고 국민의 피해를 막기 위한 가장 빠른 방법은 무엇인가? 헌법 수호를 간판에 내걸고 실제론 위헌과 위법에 눈 감은 정당으로 역사에 남지 않길 바랍니다. 겉으론 국민을 위한다면서 속으론 정치셈법에 매달렸다는 오명도 남기지 않길 바랍니다. 앵커 한마디, 오늘은 부록도 있습니다. 국회를 통제하고 국회의원의 출입은 막은 행위는 국헌문란 행위다. 전두환 씨 사건으로 성립된 대법원 판례입니다. 검사 탄핵엔 헌법과 국민 언급하며 들고 일어났던 검사들. 작금의 국헌 문란에는 왜 이리 조용합니까?